가격의 흐름은 아무도 몰라. 시세에는 비밀이 없어. 그러나 사람들은 가격의 흐름을 알려고 하지. 하지만 시장은 그들의 예측을 비웃지. 그렇게 우리는 또 하루를 배워간다.
여기는 잘생긴 남자의 채널입니다. 그냥 이름만 잘생긴 남자입니다. 오늘은 669만 5,831원 수익입니다.
언제나 존버는 승리한다고 말하지만 가끔은 손절이 너를 생존시켜주지. 위험을 두려워하면 기회도 잡지 못해. 하지만 너무 용감하면 깡통도 빨리 오지.
주식시장은 언제나 걱정의 벽을 타고 오릅니다. 단타를 하든 장기 투자를 하든 예외는 없습니다. 하루하루가 걱정이며 하루하루가 견디기 어렵습니다. 수익이어도 힘들고 손실이어도 힘듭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은 슬픔 속에서 살 수가 없으니 그저 웃을 뿐입니다. 요즘 힘든 일이 많겠지만 언제나 씩씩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시장 앞에서는 삼류 양아치가 되어야 해. 항상 겁쟁이처럼 비겁하게 눈치 보다가 결정적일 때 한 방을 먹이는 거야. 그리고 다시 도망쳐. 그게 바로 지켜야 할 규칙이야.
이런 말이 있어요. 시장의 심리는 차트에 그대로 투영된다. 차트가 뭘까요? 봉과 거래량일까요? 아니면 250개 가량의 보조지표를 차트라고 할까요? 차트는 그저 단순히 가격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시세라고도 합니다. 이런 맥락으로 봤을 때 시장의 심리는 차트에 그대로 투영된다라는 말은 가격에 그대로 투영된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높으면 시장의 심리는 낙관론입니다. 가격이 낮으면 시장의 심리는 비관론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런 낙관론과 비관론으로 매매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매법이란 원래 그리 복잡하지 않아요. 매우 단순하게 만들어서 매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분 주위의 주변 사람들을 보세요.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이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곧 낙관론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식 매매로 인해 여기저기 곡소리가 들린다면 이미 주식시장은 비관론으로 흐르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주식 차트를 주식 차트 속에서 분석하는 방법은 수많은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앞서 언급한 잘생긴 남자의 논리대로라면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심리 상태로 주식 차트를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보조지표로 분석하는 방법보다 훨씬 적중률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기회가 많이 없죠. 10년에 몇 번밖에 없습니다. 한 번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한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차트와 가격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 하지만 인간은 언제나 거짓말을 하지. 시장에 영웅은 없고 살아남은 자만 있을 뿐.
주식 매매법이 항상 복잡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단순한 매매법이라도 여러 개 가지고 있다면 그것 또한 좋은 매매법이 됩니다. 그렇다면 비관론과 낙관론으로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을까요? 주식 매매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리이므로 비관론의 주식을 사고 낙관론의 주식을 팔면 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사실 실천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낙관론의 주식을 사게 되고 비관론의 주식을 팔게 됩니다. 결국 비싸게 주식을 사서 더 비싸게 주식을 팔려고 합니다. 이것은 뇌동 매매, 추격 매매라고 합니다. 대부분 이렇게 매매하죠. 이렇게 매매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신문, 뉴스, 정치권, 주변 사람들로 인해 쉽게 그들에게 현혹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래 주식으로 성공하려면 눈과 귀를 닫아야 합니다. 주변의 모든 것들을 외면하세요. 그리고 오로지 나만의 생각으로 스스로 판단하세요. 오늘의 코멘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잘생긴 남자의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사람은 언제나 사람을 조심해야 해. 오직 믿을 것은 가격밖에 없어.